네, 녹십자엠에스 종목번호 일사이이팔공입니다. 네. 지금 바이오주가 상당히 흐름이 좋네요. 그런데 아, 이런 뭐 테마, 제약 테마, 뭐 이런 테마 이런 거 굳이 얘기할 이유가 없는 게, 어, 가끔, 에, 댓글 달리는 게 있어서 얘기를 해드리는데, 굳이 얘기할 이유가 없는 게, 그러면 어쩔 건데, 그 테마로 인해서 뭐 그 테마를 알면 어쩔 건데 당신들이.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한마디로 정리가 안 돼요? 그 테마면 어쩔 건데 대응 안 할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대응할 거죠. 예. 대응 안 할 거면 대응을 안 해보던가. 어, 뭐가 있지? 음, 골 때린 거 하나가 뭐가 있지? 상지건설? 상지건설 제가 이거 상승할 때 이거 제가 반토막 이상 나지 않으면 매매 포인트, 매매로 관점을 잡지 말라고 말을 해드렸어요. 근데 만약에 이거 딸, 따라 들어갔다? 어, 그럼 바보 되는 거지. 뭐 인생 뭐 있어? 예. 여러분한테 던져주고 빠져나오는 거야. 예. 그리고 여기서 손절 거의 다 나갔다 싶으면 다시 끌어올리고, 또 던져주고 빠져나와. 또 손절 좀 어느 정도 나갔다 싶으면 다시 빨, 빨아올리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가장 쓰레기 같은 종목이에요, 이 종목이. 왜 점상을 보냈기 때문에. 점상을 보내면 어떻게 된다? 거래량 없이 상승을 한다. 거래량 없이 상승한다는 건 자금을, 자금을 크게 안 들이고 상승을 시킨다는 거예요. 몇 배를. 이해되시죠? 예. 그 다음에 인기를 다 끌었으니까 이제 개미들 따라 들어오면 홀딩 하려는 사람들이 더 많겠어요? 매도하려는 사람이 더 많겠어요? 홀딩 하려는 사람들, 사람들이 더 많겠죠? 이렇게 상승한 걸 봤으니. 예. 그럼 홀딩 하려는 사람들로 인해서 끌어올리기가 또 편해진다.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쓰레기는 쓰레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기가 안다고 해서 뭐 달라져? 자기 인생이? 안 달라져요. 대응이야, 무조건. 종목은. 매매는. 가치주 아닌다면 대응이라는 거예요. 예. 아직도 자기가 내재 가치를 분석을 못하면서 대응을 안 한다? 음, 그러면 나중에, 나중에 후회해요. 나중에. 적어도, 어, 자식한테 뭔가를 물려줄 수 있는 어른이, 어, 아버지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아버지든 어머니든. 예. 부모가 어쨌거나. 예.
물론 물려주는 형태가 꼭 재산이어야 할 필요는 없어요. 직접 재산일 수도 있는 거고, 어, 디엔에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자기가 우수한 디엔에이를 갖고 있으면 그 디엔에이로 인해서 그 자식도 딱히 불평불만 없이 살 거예요. 왜? 우수한 디엔에이를 물려줬으니까. 다만 그렇지 않은데 재산까지도 못 물려준다? 그럼 개 큰일 나지. 이해되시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아니면 이런 거를 아예 건들지 못하는 디엔에이를 물려주세요. 이해되시죠? 예. 마치 이런 걸 투자하면, 이런 걸 매매를 하면서, 매매한다고 표현을 할게요. 매매하면서 투자한다고는, 아, 투자한다는 착각을 갖지 마세요. 가끔가다, 어, 뭐뭐 정책주, 뭐뭐 열 배 간다, 뭐뭐 이런 댓글에 달, 달려요. 댓글에 달리는데 제가 공개를 안 시켜요, 일부러. 그런 댓글 다는 사람들. 왜 공개를 안 시키냐면 다른 사람들이 오인하게 될까봐. 그 댓글로 인해서. 예. 오인해서 대응을 안 할까봐. 손절해야 되는데 손절 안 할까봐. 예. 수익 실현해야 되는데 수익 실현 안 할까봐. 예. 이해되시죠? 수익 실현해서 먹을 수 있었는데 먹지 못할까봐. 예. 그런 거를 다 제가 컨트롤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근데 안타까운 건 저런 게 정말 작업이 들어오면, 작업이다 싶으면, 어, 작업이다 싶으면, 어, 금감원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금감원이 지금 힘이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은 더 조심을 해야 돼요, 옛날보다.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저런 거 작업 치는 애들은 조심할 이유가 없죠. 컨트롤 해주는 애들이 없이, 자기를 잡아갈 사람이 없는데. 다만 이거를 매매하는 사람들은 조심을 해야 된다고. 리스크 관리를 하라고요. 이해되시죠? 리스크 관리 안 할 거면 안 돼. 가치주를 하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근데 가치주 어떻게, 어떻게 판단할 건데, 여러분이. 가치주는 이런 데서 유튜브에서 나오지 않아. 유튜브에다 올리지도 않아. 가치주를. 어느 찐따가 유튜브에다 올려. 자기가 힘들게 분석한 걸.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아무튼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